그럼 이사 날짜는 이 일진을 보는 거예요. 손 없는 날을 보는 게 아니라 달력에 써 있어. 그 달력에 이사하면 돼요. 여러분들이 이제 조금 궁금하게 생각하는 게 있을 거예요. 이사를 해야 되는데 손 없는 날 이사한다고. 사실 손 없는 날은 근거가 없고요. 명리학에서 봤을 때 제 방송을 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아, 내가 필요한 기운, 목화토금수 중에서 내가 필요한 기운이 들어오는 날이 좋은 거예요. 이사하는 날든 뭐 태기를 하든 뭐 아기를 낳든 쉽게 뭐 결혼식 날짜를 잡든. 이제 점을 보는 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점 중에는 주역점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오행육기, 그 다음에 뭐 타로점, 이렇게 동전을 던지거나 이제 뭐 육효점, 이게 점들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천기의 흐름을 보는 게 사실 명리학이에요. 명리학의 기본은 뭐냐면 요것만 딱 아시면은 되게 이해가 빨라요. 예를 들어서 지구, 여기는 태양. 이 사주팔자라는 건 뭐냐면 태어난 연월일시, 한마디로 태어난 날을 오행으로 한자를 만들어 놓은 거예요. 육십각자로. 그러니까 이건 태어난 주민등록번호예요. 이 사주팔자라는 거는 연월일시 4개 주에 8글자. 그래서 사주팔자라 이렇게 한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이 명리학의 기본은 되게 간단해요. 예를 들어서 이 달력을 만든 사람은 우리가 만든 게 아니라 천문학자들이 만든 거예요. 뭘 갖고 만들었느냐? 목성, 화성, 토성, 금성, 수성이 지금도 이렇게 돌아가겠죠. 근데 만약에 이 날에 51년 음력으로 7월 25일에 엄마 뱃속에서 딱 태어났다. 태어난 순간, 그러니까 제왕절개를 하든 아니면 그냥 자연분만을 하든 탯줄을 딱 자르는 순간 여기에 있는 기가 내 몸에 이렇게 들어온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게 명리학의 기본이에요. 뭐 이사주를 예를 들면 이사주는 얼핏 봐서는 지금 토로 태어났는데 이제 역학을 전혀 모르시는 분들을 이제 어떤 이사라든지 이런 거 할 때 아, 내가 좀 도움이 될까 오늘 조금 요걸 해드릴게요. 이 띠는 13%, 월이 30%, 일이 20%, 이게 15%, 9, 5, 9, 4. 그래서 위에 여러 개 있다 그래서 그 기운이 많다 이건 아니에요. 이해가 되시죠? 이게 왜 그러냐면 이 달의 힘이 제일 센 거야. 그럼 이 사주에서는 지금 금성의 기운이 굉장히 많은 거죠. 30%하고 9%. 왜 달의 기운을 세다 보면 달은 지구하고 가장 가까이 있어요. 그래서 원력이 제일 기가 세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럼 이 사주는 금이 지구에 가까이 있어요. 이걸 천체도로 그리면 금이 가까이 있었고, 그 다음에 수성이 가까이 있었고, 그 다음에 목성이 한 이쯤 있었고, 이때 이제 탯줄을 딱 자르는 순간 망원경을 이렇게 보니까 그 다음 멀리 뭐가 있었냐면 화성이나 토성이 있었다 이 말이에요. 이게 명리학의 기본이에요. 그래서 운은 어떻게 보느냐, 얘네가 지구 안쪽으로 이렇게 올 때, 이 화성이나 토성이 이렇게 올 때, 이때 운이 좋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길거리 보면은 재물은 따로 있고 뭐 이렇게 따로 5,000원씩 막 이렇게 따로 있는데 좋을 때는 다 좋은 거예요. 왜냐면 화가 들어올 때는 여기에서 화가 강해지는 거야. 내가 필요한 게. 그러면 뭐든지 다 뭐 이사라든지 뭐 재물을 다 좋은 거예요. 근데 이걸 보는 방법은 요즘은 웹 가지고 뽑으면 예를 들어서 이렇게 달력이 쭉 나와요. 세 개의 달력이 나온다. 근데 이 대운이라는 거는 우리 인생에서 60%를 차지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1년을 20%를 차지하고 달이 10%, 그 다음에 이제 하루 일진이 10%인 거예요. 그럼 이사 날짜는 이 일진을 보는 거예요. 손 없는 날을 보는 게 아니라 내가 필요한 거. 이사주는 이제 화하고 토가 멀리 있었으니까 화토가 들어오는 날, 화토라는 거, 화라는 거는 이제 양력으로는 5월생, 6월생이고, 근데 달력을 보면은 예를 들어서 이 화가 들어오는 날은 말띠, 말 그림이 옛날 달력 있죠. 그러니까 절에 가면 다 줘요. 절에 가서 달에 이 말 그림이나 뱀 그림이 있는 날이 쉽게 말해서 화가 들어오는 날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면 아, 내가 화가 부족하다 그러면 말날이나 뱀날에 이사를 하시는 게 좋은 거예요. 그러면 이 사주를 이제 여기에 대입해서 풀면 일단은 이제 오행이라는 게 있어요. 오행이라는 거. 오행이란 건 뭐냐면 목성, 화성, 토성, 금성, 수성. 여기에서 사실 역학 중에서 가장 비중을 차지하는 건 사실 오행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물론 오행이 제일 거의 한 비중은 한 5, 60% 차지해요. 거기에 이제 12운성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12신살, 살, 그 다음에 육친관계, 그 다음에 이제 운을 푸는 실전을 풀 수 있는 어떤 기운이 합이 되거나 충이 되는 거. 그 중에서 제일 중요한 게 이 오행의 희귀. 그러면 역학을 방송을 보는데 재밌게 보고 싶다. 그러면 역학은 절대 외우는 게 아니에요. 역학책을 아무리 달달달달 외워도 근데 꼭 외워야 될 게 하나 있어요. 이 목이나 화나 토나 금이나 수 중에서 딱 외워야 될 건 이 목은 갑인, 을묘, 그 다음에 이 화는 병오정사, 이 토는 무진술, 기축미, 이 금에는 경신, 신유, 그 다음에 물에는 임자, 계해. 이 갑인, 을묘가 목이라는 거 하고, 그 다음에 병오정사가 화라는 거 하고, 그 다음에 무진술, 기축미가 토라는 거. 저는 처음 공부할 때는 무진술, 그러니까 무진장 술 먹었다, 무진술, 토, 그 다음 기축미 본인 만들어서 이렇게 이거는 꼭 외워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금은 경신, 신유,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이 수는 임자, 계해. 그럼 여기서 방향을 볼 때는 아, 내가 예를 들어서 목이 필요하다. 내가 목이 나한테는 필요한 기운이야. 그러면 이 목은 동방에 해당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목 방향은 동쪽이고 색깔은 청색하고 녹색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근데 아, 내가 사주를 봤는데 화가 없어. 그럼 화는 남쪽인 거예요. 그러면 남쪽으로 이사를 하는 게 좋다. 그 다음에 색깔은 풀이 빨강색이잖아요. 빨강색이 나한테는 좋은 거예요. 그 다음에 이 토는 여러분들이 조금 잘 모르는데 이 토라는 거는 중간 방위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동남간, 서남간, 뭐 중앙이라 그러니까 아, 대전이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건 아니에요. 내가 이사 방향을 볼 때는 아파트든 집 앞에 현관 앞에 서서 요새 외부로 나침판 있잖아요. 나침판을 딱 봐가지고 이 방향이 아, 내가 목이 필요한데 동쪽 방향으로 같은 방향이 나한테는 좋은 거예요. 화가 필요하면 남쪽인 거고. 그 다음에 아, 내가 토가 필요하다 그러면 중간, 동남간, 서남간 이렇게 서북간 이렇게 중간 방위가 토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럼 토의 색깔은 우리가 예를 들어서 길거리에 보면은 중앙선 있죠. 중앙선은 믿음이에요. 절대 넘어가지 말라. 그래서 노란색인 거예요. 그래서 토가 필요한 사람은 노란색이 좋다. 풍수학적으로. 풍수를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예를 들어서 이 토가 없는 사람들은 이 소화가 잘 안 돼요. 이 토는 이제 우리 성격적으로 믿음이거든. 그러면 토가 많은 사람은 기가 얇은 거고, 토가 없는 사람들은 쉽게 말해서 의심이 많고 잘 안 믿는 거예요. 그럼 이 사주에는 지금 김문수에서는 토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굉장히 좋게 얘기하면 신중한 거고 간을 잘 보는 거고 잘 안 믿는 거예요. 그러면 토가 많으면 믿음이 많으니까 기가 얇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근데 이 토는 우리 인체에서는 위장에 해당하는 거예요. 그 위에 기운이 센 거야. 그럼 위산이 많이 나오겠죠. 그럼 이런 사주, 위 토가 많은 사람들은 속이 쓰이기 때문에 배고프면 화가 나요. 짜증이 나고. 위 얘기 많이 나오니까. 그러면 건강으로는 역류성 식도염 같은 걸 주의해야 돼요. 피부 트러블하고. 그 다음에 이 금이라는 거는 서쪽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흰색을 얘기하는 거고, 종교적으로는 이 금에 해당하는 종교는 기독교예요. 천주교. 왜냐면 서쪽에서 발달한 종교가 이제 유럽이나 미국에서 발달한 종교가 기독교가 천주교예요. 그러면 천주교도 풍수예요. 기독교도 천주교. 내가 금이 필요하면 천주교회나 교회에 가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아, 내가 토가 필요해. 그러면 토는 가장 큰 나라는 중국이에요. 중국에서 발달한 종교는 불교예요. 그러면 절에 가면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종교도 한 10% 정도 보는 거예요. 아, 내가 그래서 소화가 되게 안 돼. 항상 급체가 잘 걸려. 예를 들어서 지하상가의 땅속이죠. 땅속 한 바퀴만 돌면 꾸룩꾸룩 소화돼요. 제 말대로 한번 해보세요. 급체 걸렸을 때 아파트 지하 가서 몇 바퀴 돌면 토기가 내 몸에 땅속에 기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소화가 되는 거예요. 그게 풍수예요. 어쨌든 여기 기가 들어오는 거니까. 풍수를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아, 내가 나무가 없어.
그거는 산에 가서 나무 끌어안고 있는 게 풍수예요. 이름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제가 항상 이렇게 방송을 하면서 역학방송이라는 건 되게 길어요. 왜냐면 좀 지루할 수가 있어. 그래서 좀 지루하면 또 잘 안 보시더라고. 그래서 제가 오래 안 하려고 이제 빨리빨리 하는 그런 경향이 있는데, 근데 좀 알 거를 여러분들이 조금 알아야, 이 명리학은 굉장히 재밌는 학문이거든요. 왜냐면 내가 이사라든지 택일이라든지 이걸 다 할 수가 있어. 주식도 마찬가지예요. 주식도 그 회사 오너 사주가 있어요. 근데 그 사람이 목이 필요해. 그럼 목날 주식이 올라가는 거예요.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이제 그 날짜를 정확하게 역행하는 달이 있기 때문에 그거를 참 잡기가 힘들어요, 일반인들은. 이해가 되시죠? 그러면 예를 들어서 그러면 물이 필요해, 나한테. 그럼 물은 방향으로는 북쪽이에요. 그러면 조금 더 이제 이사하는 거, 요새 청와대에서 이제 한남동 이사하는데 조금 미적거리는 것 같아서 이사하는 걸 분명히 알려드릴게요. 이사는 예를 들어서 내가 이제 물이 필요하면 이 물 아래 이사하면 돼. 그럼 여기다 써놨죠. 해자, 임계. 달력에 써있어. 그 달력에 이사하면 돼요. 내가 만약에 화가 필요해. 윤 대통령 같은 경우는 이제 화가 필요하단 말이에요. 그러면 병이나 병오나 정사 이 날이 들어간 날에 이사하면 되는 거예요. 꼭 손 없는 날 이걸 떠나서. 그게 더 풍수학적으로는 좋다. 이해가 되시죠? 그러면 내 사주가 난 뭐가 많은지 뭐가 없는지 잘 몰라. 그러면 가까운 철학관 가서 한번 보면 돼요. 철학관 가면 기본 이 정도는 다 알아요. 예를 들어서 화가 많은지 뭐가 많은지. 그러면 주의 깊게 듣고 와서 내가 쉽게 하면서 뭐가 필요한지 이걸 알면 생활에 많이 도움이 돼요. 풍수학적으로 운을 조금씩 바꿔가면서 살 수가 있다 이 말이에요. 이해가 되시죠?